안녕하세요. 오늘도 신나는하우스입니다. 오늘 부천에 이번에 새로 신규로 오픈한 신축 아파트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 집은 부천 내에서 대형 평수로 손꼽히는 집이 아닐까 싶습니다. 한개동 스물아홉 세대 십일 층으로 되어 있고요. 주차는 백 퍼센트 완벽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타입은 분양평수로 삼십육 평형의 널찍한 사이즈고요. 구조는 방 세 개, 욕실 두 개, 베란다 세 개로 완벽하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인테리어도 너무나도 이쁘고요. 자재도 하나하나 너무나도 좋은 자재를 써서 한층 고급스러워 보이는 것 같습니다. 인근에 부천 아이씨 인접해 있어서 출퇴근 편하게 하실 수 있고요. 학군도 밀집되어 있기 때문에 자녀 키우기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아주 넓은 아파트 등기 현장입니다. 바로 내부 보러 가시죠. 현관 보여드리겠습니다. 현관 우측에 보시면은 신발장 화이트 톤으로 네 칸 들어가 있고요. 가운데 선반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하부 티홈 시공되어 있고 벽면과 바닥은 아주 이쁜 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뒤로는 일괄 소등 버튼 들어가 있고요. 중문 같은 경우에는 삼중 프레임으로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들어오시면 거실부터 보여드릴게요. 거실에 왔습니다. 거실 폭은 사 미터 육십으로 아주 널찍한 사이즈이고요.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아주 큰 엘이디 등으로 환하게 비춰주고 있고, 이쪽 벽면 보시면은 아트월 타일 아주 이쁘게 되어 있는데 여기는 티비 놓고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팔십오 인치 충분히 들어가는 공간이고요. 뒤로 보시면은 이중창 들어가 있고 막힘없는 전망까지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나무가 있어서 그런지 한층 건강해질 것 같습니다. 이쪽 벽면 보시면은 한쪽에는 템버보드 시공해 놓으셨고요. 그리고 남은 벽면은 실크 벽지로 마감을 했습니다. 여기는 깊이감이 아주 좋아서 넓은 소파 충분히 들어갈 수 있을 것 같고요. 바닥은 아주 이쁜 톤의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돌아서 주방 보여드릴게요. 주방입니다. 오른쪽 먼저 보시면은 이쪽에는 냉장고 자리인데 냉장고 양문형이나 삼 단 도어짜리 충분히 들어갈 수 있을 것 같고요. 싱크대는 기역자로 되어 있습니다. 상부장, 하부장도 아주 이쁘게 나와 있고 싱크볼도 사각 싱크볼 크게 들어가 있습니다. 환기창 들어가 있는데 거실창하고 맞바람 칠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조리기구는 가스레인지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에는 밥솥, 전자레인지 놓을 수 있는 공간까지 되어 있고요. 공간이 넓기 때문에 이쪽에다가 사 인용 혹은 육 인용 식탁 충분히 설치하시고 식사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넓게 쓸 수 있는 주방이었고, 그리고 옆쪽에 주방 베란다가 있습니다. 한번 보여주시죠. 안쪽에 장이 짜져 있는데 장이 꽤나 널찍하게 되어 있어서 주방 부족한 수납을 이쪽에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넓게 쓸 수 있고, 그리고 중문까지 들어가 있는 완벽한 구조입니다. 옆쪽으로 이동해서 방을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이쪽에는 베란다가 있는 방이고요. 삼천칠백에 이천팔백, 거의 안방 사이즈입니다. 엘이디 등 실크벽지 강마루 되어 있고 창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녀분 방으로 주셔도 되고 이쪽에 수도전기 있는 베란다가 있기 때문에 드레스룸으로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보일러 일 등급으로 들어가 있고요. 거의 통베란다급입니다. 널찍하게 돼 있어서 잔짐을 보관하시기에도 충분한 공간이 될 것 같고요. 옆쪽으로 이동해서 옆에 있는 방, 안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사이즈 미쳤습니다. 사이즈부터 보겠습니다. 사천삼백에 삼천오백입니다. 삼천오백도 큰데 전 사천삼백짜리 안방 진짜 오랜만에 봤는데요. 에어컨도 들어가 있고 다 트여 있고요. 한쪽에 붙박이 설치하시고 침대 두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드레스룸 공간이 있습니다. 장도 들어가기 때문에 계절옷은 충분히 들어갈 것 같아요. 창문도 양창형이라 답답하지 않을 것 같고요. 그리고 안방 욕실이 있습니다. 안방 욕실도 사이즈가 작지 않아요. 충분히 넓게 쓰실 수 있을 것 같고, 거울도 들어가 있고 장도 이쁘고 샤워하시기에 충분한 공간이 되는 완벽한 백 점짜리 안방을 보여드렸습니다. 자, 이동을 해서 건너편에 있는 세 번째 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집이 너무 큰 것 같아요. 부천에서 제일 큰 집이 아닐까 싶습니다.
음, 제일 커요, 제일 커.
세, 세 번째 방도 진짜 큽니다. 삼천육백에 이천팔백. 진짜 방이 다 안방 사이즈입니다.
그러네요.
자녀분 방으로 주셔도 되고 그렇습니다. 안쪽으로 오시면 두 번째 베란다도 거의 통베란다 수준입니다. 안쪽 깊숙하게 되어 있어서 이쪽에다가 워시타를 두셔도 되고 아까 첫 번째 베란다에 두셔도 됩니다. 잔짐 보관하기 딱 좋고 수납 걱정은 없겠네요. 자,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현관 앞쪽에 있는 메인 욕실이고요. 야, 메인 욕실 사이즈 역시나 좋습니다. 샤워하시기에 충분한 공간, 팔이 닿지 않는 사이즈고 칸막이도 되어 있고 단차까지 있습니다. 청소도 편하실 것 같고, 그리고 세면대가 너무 이쁜 것 같아요. 고급스러움이 느껴지고요. 장도 이쁘게 들어가 있는 완벽한 욕실이었습니다. 이번에 갓 오픈한 부천의 아주 대형 평수의 아파트고요. 넓은 집 찾는 분들, 부족한 수납을 채우실 분들은 이 집을 꼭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상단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